후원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고정 댓글에 쵸피 후원하기 링크를 타고 등록을 하시면 되고요. 모아놨던 상자 매주 한번 까보고 있습니다. 지금 마고 보상 상자 14개, 바리 6개, 배둠 1개, 그 다음 토로스 20개, 투칸 15개, 그리고 모르스 11개네요. 그리고 나티약 보상 상자가 이게 주간 던전, 시간 던전으로 가는 건데 여기서 보게 되면 이제 스킬이 나오는 게 제일 좋아요. 항상 투칸 까보겠습니다. 거의 뭐 의미 없는 것들이 나왔네요. 토로스 20개. 오, 이번에는 방어구 강화석 좀 많이 나왔습니다. 장신구 강화석도 한 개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고가 야무지기는 해서 발이 한번 까볼게요. 항상 스킬. 네, 장신구 강화석. 요런 점에서 이제 항상 말씀드리지만 좋기는 좋죠. 그 다음 모르스 보상상자. 제발 스킬이 나오기. 오, 이번에는 근데 용맹의 허리띠가 좀 많이 나왔네요. 네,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는 마고 보상상자입니다. 제발 여기서 스킬. 영롱한 방어도안 조각이 또 나와버렸네요. 그 다음에 원혼이 깃든 반지. 네, 요거는 컬렉으로 해서 5강으로 해야 돼가지고 사실 좀 힘들긴 한데, 나티약 보상상자 저도 처음 까보긴 합니다. 시간 던전에 여기 주간 던전으로 네, 얻을 수가 있는 거죠. 제발! 네, 이렇게 해서 한개 지팡이가 나와서 꿈이었다. 지금 방어구가 8개가 나와서 컬렉이나 이런 점은 조금 한번 도전을 해볼 수가 있긴 하겠네요. 우선은 용맹의 경갑 신발 6강 됐네요. 컬렉을 보시게 되면 다 8강 컬렉이거든요. 6강짜리를 전부 다 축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8강이 하나 성공했네요. 확실히 축을 이용을 해서 하는 게 나쁘지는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 어깨까지 하면 명중 2의 치명 피해를 할 수가 있네요. 이러면 방어구 도안을 통해 가지고 한번 만들어봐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 이게 성공을 하면 밑에 컬렉도 할 수 있기는 해요. 제발. 아, 왼쪽 게 더 써야 됐는데. 하하, 이게 이렇게 돼버리네요. <laughs> 이거 하나만 사서 한번 해볼까요? 7강인데 1200원이면 좀 싼 편이긴 해요. 확률은 8강이 올라갈 확률이 25%죠. 쉽지는 않은 확률이지만 7강이 매물이 싸게 나왔기 때문에 혹시 스노우볼이 여기서 굴러 가나요? 네, 역시나 파괴됐고요. 이건 어디 쓸 데가 없어가지고 그냥 8강에 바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확률은 35%입니다. 20% 확률로 2강이 되어야지만 컬렉에 들어갈 수 있고요. 근데 만약에 뜨게 된다라고 하면 제가 써야 되겠죠? 제발 35% 확률 20%까지 뚫어주기를. 번쩍! 네, 이렇게 해서 <laughs> 축기만 다 소모가 되고 거의 다 날라갔네요. 네, 이렇게 해서 이번 주에 모아놨던 상자를 까서 스펙업을 한번 도전을 해봤습니다.
Midnight and city lights on the other side. You're calling me up at the same time. I'm in the daylight. You're calling to say hi, but your words, they cry. If there's something that you need to say, I know it ain't easy living inside your brain for sure.